네, 신부채원TV의 강재춘 원장입니다. 계속해서 백선질환 강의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손발톱이 하얗게 변하면서 두터워지는 조갑 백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영어로는 tinea unguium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조갑 진균증이라고도 합니다. Onychomycosis. 자, 그러면은 이 조갑 백선증의 정의 및 특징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조갑 백선증의 정의 및 특징입니다. 자, 서양의학에서는 손톱 발톱의 피부 사상균의 감염으로 발생된 백선 질환이다. 그래서 항진균제를 쓰잖아요. 균을 죽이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시죠. 균이 몸속에 있습니까? 조갑백선증이? 조갑에 있잖아요. 손 발톱 바깥에 있으니까 그러면은 뭐 농약에다가 담그든지 에프킬라를 뿌리면 되지 왜 먹어서 죽이려고 하세요? 몸속에 있는 것도 아닌데. 저는 도저히 이해를 못 하겠어요. 그냥 뿌리세요, 뿌려. 그러면 바로 죽잖아요. 뭐 강력하죠. 그런데 뿌려도 아주 독한 약에 손을 담궈도 손발톱이 좋아지지 않는다라면 그게 균의 침입으로 봐야 됩니까? 저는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의 세포 열에너지학적 관점에 있어서는 손발톱의 피부 온도의 상승으로 그때 염증이 됐다라는 겁니다. 세포가 손상을 받았다라는 거고요. 백선이 발생된 피부질환이다, 조갑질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특징은요. 조갑백선증은 조갑진균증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남자 노년기, 말초혈액질환, 다한증, 잘 맞지 않는 신발, 에이즈 등의 환자에 있어서 좀 빈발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저의 이론대로 아무리 뭐 남자분이라도 몸을 좀 차갑게 할 수 있습니다. 심부온도가 내려갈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노년기, 오장육부의 기능이 다 떨어지게 되면 심부온도가 내려갈 수 있다. 자, 심부온도가 내려가면 모공이 닫혀서 열이 확 쏠려서 피부온도가 상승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자, 피부온도의 상승은 외부에서 열을 가한 게 아니다라는 전제 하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심부온도가 낮아질 때 피부온도가 올라간다라는 거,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 또 구독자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제 강의를 한 두 번만이라도 들으셨다라면 다 이해하실 겁니다. 피부 온도의 상승은 바로 그 이전에 심부 온도가 내려가서 모공이 닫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꼭 기억해 주시면서 강의를 들으셔야 이해가 쉽습니다. 자, 다한증 환자분들 손발 쪽으로 다한증이 생긴다고 그랬죠. 수장, 족저 다한증이 생깁니다. 왜? 마찰이 많은 쪽으로 열이 많이 쏠리니까. 자, 열이 쏠리는 부위에 피부 온도가 올라가죠. 피부 온도가 올라간 이후에는 식어야 되잖아요. 그때 액화 현상이 생기면서 다한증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손 발바닥에 다한증이 있는 사람들은 당연히 손발 끝쪽으로도 열이 많이 쏠릴 가능성이 많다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제 이론이 맞잖아요. 피부 온도가 상승으로, 피부 온도는 왜 상승되었다? 심부 온도가 낮아졌다라는 걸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자, 잘 맞지 않는 신발, 너무 꽉 끼거나 해도 발가락 또 쪽에 소통이 잘 안 되겠죠. 그러면 고온 다습해질 때 피부 온도가 올라가면서 조갑백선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에이즈 환자분들은 당연히 심부 온도가 낮아져서 엄청 피부 온도가 올라간 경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수부백선 및 족부백선이 만성화되어 발생할 수 있다. 당연하죠. 손발에 백선이 생겼다라면 이게 낫지 않는다라면 손발 끝으로도 가겠죠. 그래서 만성화된 환자분들한테 잘 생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조갑백선의 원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서양의학에서는 표재성의 균의 감염으로 보고 있고요. 피부 사상균 중에서도 루브름이 가장 많이 검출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저는 결코 균의 감염으로 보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바로 세포가 손상이 받은 이유는 심부 온도의 저하로 피부 온도의 상승 결과 생겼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온도가 너무 올라가니까 세포가 죽게 되었고 그 열 쏠림이 손발 끝에 있는 조갑, 네일 쪽으로 너무 과도하게 쏠려서 네일이 손상을 받은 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왜 제가 심부온도 저하에 의한 피부온도의 상승 결과로 원인을 바라보는지 우리가 그러면은 정황 증거들을 한번 수집을 해서 따져볼 필요가 있죠. 정확한 원인이 이게 범인인지를 한번 따지려고 하면 정황 증거들을 수집을 해야죠. 바로 질환에 있어서는 증상이죠. 자, 증상이 손, 발톱에 다양하게 발생합니다. 자, 그러한 증상을 가지고 왜 제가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조갑백선의 증상입니다. 조갑이 두터워진다.
혼탁해진다. 맑지 않은 거죠. 자, 취약, 잘 부서진다. 그 다음에 두터워진다. 태선. 뭐 비후나 태선은 상당히 비슷한 개념이 되겠죠. 자, 왜 이런 현상이 생기죠? 라는 겁니다. 아니, 정상적인 네일은 굉장히 맑고 윤기가 나잖아요. 근데 조갑백선 환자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굉장히 거칠고 조금만 부딪혀도 잘 찢어지고 갈라지는 거죠. 그리고 두터워지죠. 또 하얗게 변하죠. 바로 이것은 세포가, 네일 세포가 죽었다라는 이야기죠. 그럼 왜 죽습니까? 왜? 균에 의해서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바로 저는 심부온도가 내려갈 때 체온조절 중추 시상하부에서는 모공을 닫아버립니다. 자, 모공이 닫히게 되면 네일이라든지 조갑하 피부 쪽으로의 수분 공급이 줄어들잖아요. 자, 수분 공급이 안 될 때 그 네일 조직 간의 점착성도 줄어들고, 그럼 점착성이 줄어들면은 네일 조직은 다 찢어지고 갈라지기 쉽습니다. 잘 부서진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리고 피부 온도의 상승으로 응력이 강해지니까 이 네일은 서서히 두터워지는 거죠. 그래서 비후되거나 태선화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과각화증이 생기는 거죠. 자, 이 또한 피부 온도가 올라가면서 응력이 강해지면 조직은 경화가 되고 각화가 된다 그랬죠. 자, 이 네일도 이러한 것들은 단단해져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한편에서는 단단해지지만 한편에서는 취약해진다. 잘 부서지고 갈라진다. 자, 제가 저번에도 설명드렸듯이 피부 온도가 상승될 때 응력이 강해진다 그랬죠. 그래서 표면 장력과 응력이 양쪽에서 잡아당길 때 조직은 단단해지겠죠. 경화, 각화가 되는 겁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 양쪽에서 고무줄을 잡아당기면 단단해졌다가 나중에 끊어지게 되죠. 바로 끊어지는 단계가 잘 부서지고 갈라지는 단계까지 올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단단해지는 거죠. 과각화증이 되었다가 시간이 지나면 잘 부서지고 갈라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조갑색의 변화. 조갑색이 정상적인 피부색이 아니죠. 하얗게 변하거나 황색이 되거나 또 검게 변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게 있는데요. 바로 조갑 박리증입니다. 왜 박리가 되느냐 이거죠. 조갑 백선증이면 그냥 조갑 백선증으로 남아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조갑 박리증은 왜 발생하느냐 이겁니다. 조갑체와 조갑하 피부 사이에 작은 공간이 생긴단 말이죠. 바로 그거는 심부온도가 내려갈 때 모공이 닫히고 모공이 닫히면 피부 하 조직으로의 수분 공급량이 줄어드니까 그 각질과 각질 사이에 점착성이 줄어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때 갈라지고 찢어지고 바로 인설과 각질이 되고요. 그게 서서히 떨어져 나가면 조갑체와 조갑하 사이에 작은 공간이 생기는 조갑박리증이 된다 이겁니다. 자, 왜 조갑박리증이 되는지 이해되셨죠? 왜? 심부온도가 낮아져서 모공이 닫혀서 피부온도가 높아지는 그 과정 속에서 박리증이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범인 잡았잖아요. 균에 의해서 된 거 아니다라는 이야기예요. 왜 균에 의해서 각화증이 됩니까? 균에 의해서 조갑 박리증이 됩니까? 균에 의해서 조갑이 잘 부서지고 갈라지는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심부온도가 내려가서 모공이 닫혀서 피부온도가 올라가는 그 전체적인 과정 속에서 다양한 증상들이 발생했다라는 게 세포열에너지학적 관점에서의 주장이라는 겁니다. 자, 이 사진을 한번 보세요. 자, 하얗게 변하면서도 두터워지고 있잖아요. 조갑이 비후가 되고 태선이 되고 또 이러한 조갑은 또 단단해지고요. 과각화증도 생기고 잘 부서지고 갈라지고 변색도 되고, 자, 이런 다양한 증상이 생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그 조갑 주위에서는 생각보다 좀 붓습니다. 왜? 피부온도가 올라갔으니까요. 염증화되고 있다라는 이야기죠. 자, 감별 진단으로는 건선, 만성 습진, 편편, 태선, 조갑, 구만증 등에서 이러한 조갑 백선증도 생길 수 있다라는 거 우리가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이러한 모든 질환들도 치료의 대원칙은 변하지 않습니다. 심부온도는 올려야 되고 피부온도는 낮춰야 되고 모공은 열어야 되는 이 치료의 3대 치료 원칙은 변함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 각각의 질환들의 특징적인 증상들에 의해서 병명이 달라진 거죠. 건선은 태선은 태선인데 하얀 은백색의 구진을 동반하고 있다. 습진은 극세포증과 해면화 현상들이 현미경 소견에서 나타나고 있다. 근데 습진이 만성화되고 있다. 편편태선은 피부가 전체적으로 두터워지지만 편편한 경우, 편편태선은 뭐 다양한 부위에서도 나타날 수 있겠지만 조갑에서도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다른 부위에서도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게 바로 편편태선의 또 특징이죠. 자, 조갑이 휘어지는 것을 조갑구만증이라고 그러죠. 자, 이러한 경우에 있어서도 조갑백선증이 동반될 수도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조갑백선증의 증상은 살펴봤고요. 자, 그러면은 좀 이 구체적으로 그 질환의 발전하는 과정, 그 발생 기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조갑백선의 발생 기전입니다. 제가 누누이 강조했지만 모든 질환은 세포의 손상으로부터 시작이 된다. 세포의 손상은 세균, 바이러스, 곰팡이 뿐만 아닙니다. 내 주변 환경의 압력, 온도, pH, 전해질, 저산소증, 물리화학적인 자극, 중금속, 이온, 약물, 수술, 환경, 여건, 자, 이거 이외에도 다양한 음식물의 점도, 경도, 산도, 표면적 등에 따라서 세포는 손상을 받고 또 기능 저하에 놓이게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그때 세포 내 작은 기관, 열 에너지를 발생하는 기관 미토콘드리아에서의 기능이 떨어지게 되고 그때 ATP의 합성에 장애가 생겨서 열 에너지 발생량이 줄어든다. 심부 체온이 떨어지고 있다라는 이야기죠. 바로 그때 뇌를 포함한 오장육부의 온도, 심부 온도가 내려갈 수밖에 없다. 자, 심부 온도가 내려가면 체온 조절 중추 시상 하부에서는 체열의 방출을 줄이게 되겠죠. 자, 손발 끝에서 모공이 닫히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모공이 닫힌 이후에 우리는 밥을 먹고 활동을 하면 열이 발생하죠. 그 열이 원활하게 방출이 안 될 때는 가려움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조갑백선 환자들은 가려움증이 많이 생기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간혹 생기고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모공이 닫히면은 조갑, 말초 끝까지 이 피부로의 수분 공급량이 줄어들죠. 자, 네일 간의 그 조직 간의 수분 공급량이 줄어들면 네일도 잘 부서지고 갈라질 수 있고요. 또 네일하 피부에서도 피부 건조, 균열, 또 태선화 현상. 자, 시간이 많이 지나면 가로 세로 갈라지게 되겠죠. 바로 그때 조갑이 분리가 되는 현상이 생깁니다. 인설 각질이 생기기 때문에 그러면 조갑체와 조갑하 사이에 작은 공간이 생기는 조갑 박리증도 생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전반적으로 이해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모공이 닫히게 되면은 그 이후에 밥을 먹고 활동을 하면 열은 발생하는데 내 몸 바깥으로 열 에너지가 원활하게 방출이 안 됩니다. 자, 그러면은 몸속에서 발생한 열 에너지는 전도, 대류, 복사, 증발 네 가지 타입으로 이동을 하는데 바로 구멍, 관절, 마찰이 많은 쪽으로 확 이동을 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게 바로 가장 마찰이 많은 손, 발, 톱 쪽으로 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때 피부 온도가 급격히 상승되어서 염증이 되었다. 그 주변에 세포들이 죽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때 피부 온도가 올라가서 응력이 강해지니까 조직은 자꾸 부풀어 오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조갑의 태선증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한편에서는 각화증도 생길 수 있겠죠. 과각화증.
자, 이러한 다양한 증상들이 나타나면서 조갑이 하얗게 변하면서 두터워질 때 조갑 백선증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조갑 백선증을 근본적으로 치료하려면 이 발생 기전을 역순으로 가게 되면 금방 치료 원칙을 찾을 수 있겠죠. 피부 온도는 낮춰야 되겠고, 모공은 열어야 되겠고, 심부 온도는 높여야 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러한 증상 하나하나 왜 발생했는지 조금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 다양하게 나타나는 조갑백선증의 증상에 대해서 그 궁금증을 조금 더 풀어보겠습니다. 자, 조갑백선증에 대한 궁금증입니다. 조갑은 왜 두터워지나 라는 이야기죠. 자, 심부온도가 내려가면서 모공이 닫혔다. 자, 모공이 닫히게 되면 열이 어느 쪽으로 쏠린다? 마찰이 많은 쪽. 자, 손발 끝으로 열이 쏠리게 된다. 자, 열이 쏠리는 순간 응력이 강해지고 또 밀어내는 힘이 강해지겠죠? 자, 압력과 밀도가 낮은 공간으로 밀어내는 힘이 강해질 때 조직은 두터워질 수 있다. 부풀어 오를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한편에서는 이 피부로의 수분 공급량이 줄어들면 조갑 조직 간의 점착성이 줄어듭니다. 그럼 조갑이 갈라지고 또 찢어지겠죠? 바로 그때 서서히 또 부풀어 오르겠죠. 그래서 조갑 태선화 현상이 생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왜 조갑이 박리가 되나 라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모공이 닫히게 되면 조갑하 피부로의 수분 공급량이 줄어든다. 그때 조갑하 피부는 건조, 균열, 태선화 현상이 생기고 만성화되면 인설과 각질이 되겠죠. 자, 인설과 각질은 떨어져 나가는 현상이죠. 그러면은 조갑체와 조갑하 사이에 작은 공간이 생겨서 조갑 박리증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왜 조갑 주변에서도 가려움증이 생기나? 바로 피부 온도가 올라갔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모공은 닫혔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그 주변을 긁어야 되겠죠. 열을 빼내야 되겠죠. 바로 가려움증이 발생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조갑백선증의 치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조갑백선의 치료입니다. 자, 서양의학에서는 당연히 항진균제, 염증이 심할 경우에는 항생제, 스테로이드 제제를 씁니다. 자, 항진균제 쓰고 있잖아요. 아니, 몸속에 균이 있는 게 아닌데 왜 먹어서 균을 없애려고 하죠? 저는 도저히 이해를 못 하겠네요. 바깥에 있는데 그럼 에프킬라라든지 뭐 다른 강력한 농약을 뿌리면 되잖아요. 그러면 균은 바로 죽겠죠. 왜 항진균제를 써야 됩니까?
뭐 집에 있는 에프킬라 뿌려보세요. 그럼 다 없어지겠죠. 그럼 네일이 좋아져 줘야 되잖아요. 왜 안 좋아지죠? 균이 아니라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3대 치료 원칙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바로 낮아져 있는 몸속 온도는 올려야 되고, 높아져 있는 피부 온도는 낮춰야 되고, 닫혀져 있는 모공은 열어서 열 에너지를 전신으로 골고루 분산 방출시켜야 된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러한 방법으로는 한방의 약물요법, 식이요법, 생활요법, 운동요법이 있습니다. 한방의 약물요법으로는 온중산한지제, 속을 따뜻하게 데피고 차가운 기운을 발산시켜주는 약재를 쓰게 되고요. 발한 해표지제, 땀의 분비를 원활하게 해서 내 몸 전신으로 골고루 분산시켜줘야 된다라는 이야기고요. 청열 해독지제, 염증, 가려움증 치료해줘야죠. 그래서 이러한 약재들을 써서 열 에너지를 손, 발톱 끝으로 쏠려있는 이 열 에너지를 전신으로 골고루 분산 방출시킬 때 피부 온도가 낮아지고 염증이 사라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균 또한 이 피부 온도가 올라간 부위에 잘 서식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균을 없애려면 여기에 온도를 낮춰줘 버리면 균은 다른 데로 가서 살게 됩니다. 균을 죽여서 치료하려고 하지 마시고 균과 같이 공생을 할 때만 내 몸도 내 건강도 되찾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은 조갑백선증의 정의, 또 원인, 증상, 발생기전, 궁금증, 치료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무쪼록 조갑백선증 환자분들은 빠른 쾌유하시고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또한 항시 심부 온도를 37도 유지할 수 있는 생활 습관 꼭 가져주시고요. 날씨가 더워짐으로 해서 계속 반팔, 반바지를 입게 되는데 조금이라도 더 속 내의 런닝은 꼭 입고 약간의 긴팔, 긴바지를 입어주는 것도 심부 온도를 유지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아무쪼록 건강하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